안녕하세요. 무슨 말샤프입니다. 자, 엑스맥스에서 이렇게 또 새로운 유투 버전. 자, 물에 젖지 않는, 음, 그런, 어, 방수로 되어 있는 쇼 부츠가, 예, 부츠가 나왔습니다. 자, 엑스맥스 차량에다가 바로 쇼 부츠를 장착할 수 있게끔 제가 동영상을 올려놨으니까요. 우리 엑스맥스 유저님께서는 바로 이 부츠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네 개의 단돈, 으흠, 으흠. 자, 굉장히 저렴해요. 이거 만들려면 되게 어렵거든요. 그 다음에 이게 매듭도 져야죠. 그 다음에 안쪽에다가 이 가-, 밑, 이쪽에 뜨지 않게끔 이중으로 버금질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벨크로 테이프로 되어 있어요. 이게 쇼 부츠가 딱 들어있고 나오니까요. 자, 우리 엑스맥스, 엑스맥스 유저님께서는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엑스맥스 말고도요. 어, 바자 오비도, 바자 오비 아시죠? 바자 오비. 사실은 여러분들 이 바자 오비까지 호환이 되는 쇼 부츠니까요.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아시죠? 바자오비. 자, 그러면서 바자오비 우리 또 이 사운드를 또 들어보지 않, 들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들? 자, 자, 사운드 갑니까? 아, 여기까지만 할게요. 네. 더 이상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아요, 여러분. 더 이상 보여주면 엔진으로, 네, 가속을 넘어오실까봐. 자, 일단은 우리 바자, 바자도 이제 쓸 수 있는 제품인데 <laughs> 거기다 또 엘이디까지 나오네요. 자꾸 그냥 보여줄 게 많네요, 여러분들. 자, 어, 바자, 그 다음에 엑스맥스에 사용할 수 있는, 자, 엑스맥스 사용할 수 있는 우리 쇼부츠 네 개의 뿅뿅뿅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, 자, 우리 엑스맥스 유저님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, 자, 소량으로밖에 얼마 안 들어왔어요. 빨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엑스맥스의 쇼부츠, 쇼부츠 동영상 올렸습니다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짜잔. 어, 어, 알씨라이프에서요. 알씨라이프 점 씨오 점 케이알, 알씨엘아이에프이 씨오 점 케이알에서는요, 어, 쇼부츠 브이투라고 검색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재질이 달라졌어요. 물에 젖지 않는, 물에 젖지 않는 그런 재질입니다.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짠.